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그냥 그림체, 순수 그림체, 순수 캐릭터 디자인으로 가장 아름다운 캐릭터 뽑아보세요. 얘는 내가 모르는데 그냥 검색했는데 얘는 그냥 너무 예쁘다. 순수 외모 GOAT. 그건 다 다르지 않냐고요? 그러면 안 돼. 모든 사람이 인정할 수 있을 정도의 압도적인 외모가 필요해요. 아니, 명조는 치트키니까 가져오지 말아봐. 애니메이션 옛날 뭐 그림체 안 좋던 시절에도 얘는 그냥 너무 이쁘다. 딱 보자마자 내가 모르는데도 얘는 이쁘다 라는 느낌이 들게 해보세요. 하시모토 칸나? 들어본 것 같은데? 아, 얘는 연예인이잖아. 이거 말고 애니 계열 서브컬처 캐릭터로 부탁드립니다. 전율의 타츠마키요? 아, 원펀맨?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죄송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에요. 물론 예쁘죠. 하지만 이 세상에 미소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모든 미소녀를 다 누르고 올라올 정도의 압도적인 것, 압도적인 것은 아니다. 음, 키쿄 인정합니다. 진짜로 인정. 이거는. 왜냐면 당대 인플레이션까지 생각해야 돼. 타이타닉이 실제로는 아바타보다 그 영화관 매출 더 적게 나왔는데 당대 물가를 생각했을 때 타이타닉이 더 흥행작이란 거 아시죠? 그런 것처럼 당시 그림체 인플레이션을 생각했을 때 압도적인 그 정도의 미모 인정합니다. 특유의 기품이 있네요. 미즈하라 치즈루요? 아! 인정합니다. 개인 스토리 보기 전부터 인정합니다. 얘는 제가 오프닝만 봤었거든요. 뭐더라? 제목이? 렌탈 여친. 렌탈 여친 드립니단가? 어서오세요 렌탈 여친. 렌탈 여친의 그녀? 아닌가? 뭐더라? 그녀는 렌, 렌탈 여친인가? 아, 여친 빌려드립니단가요? 아무튼간에 얘는 난 모르겠는데 오프닝을 딱 봤었거든요. 그 수많은 월드컵 오프닝 중에 진짜 얘는 뭔가 딱 끌리는 그림체였어요. 정말 예뻤어. 미즈하라 치즈루 인정합니다. 그냥 순수하게 그림체 캐릭터 디자인, 뭐 이목구비만으로 승부했을 때 압도적인 디자인 인정합니다. 정말 예쁘네요. 토기사키 쿠루미 검색해볼게요. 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얘도? 이건가요? 조건 탈락. 왜냐면 렌즈 빼세요. 렌즈 빼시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세요. 이거는 측정하기 어려워요. 이거 아이템 쓰시면 안 돼요. 템전 아닙니다. 애매합니다. 제 취향상 저의 측정기는 애매하다는 평가. 료기시키 안 돼. 탈락. 미소녀인 건 맞지만 미소녀도 아닌 것 같죠. 일단 기본적으로 나이대가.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그냥 유포터블 그림체예요. 그리고 일단 미소녀도 아니야. 안 돼. 키타가와 마린. 어? 이쁘긴 한데 좀 위험하네요. 아까 그 미즈하라 치즈루 씨가 훨씬 더 순해 보이는데 미즈하라 치즈루 씨보다 오히려 이 기타가와 마린 씨가 훨씬 더 순수해. 클리셰상. 이렇게 약간 날티나게 생기면 오히려 순수하고 치즈루 씨까지 뭔가 순해 보이시면 오히려 날티가 있더라고. 근데 좀 모르겠어. 어? 이건 이뻐. 근데 모르겠으면은 넘기는 게 맞아. 다음 아야나미 레이. 자, 딱 말씀드릴게요. 미소녀는 절대 코스어한테 밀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코스어는 원본한테 져야 돼요. 근데 뭔가 비벼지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안타깝지만. 근데 너무 옛날 그림체인 것도 있어. 베르단디. 당시에 정말 예뻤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당시엔 정말 여신님이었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잠깐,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다다다의 예나. 제가 정말 좋아했어요.
이게 눈 크기 당황하지 마세요. 당시에는 평범한 눈 크기거든요. 저는 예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 탈락 아닙니다. 자기 애 아니에요. 우추진입니다. 우추진. 호시노 아이. 인정. 이건 인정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는 좀 애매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해줍시다. 예. 현충원으로 이관하겠습니다. 명예롭게 인정. 츠카모토 아쿠모. 너무 근데 날이 서 있는데 그림체가? 저는 이거는 애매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 딱 봤을 때 첫인상. 스토리가 들어가기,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건 스토리 빼놓고 순수 그림체와 캐릭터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본 게 우승인가?
바이올렛 에버가든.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방금 내가 안 본 것도 인정한 거 있어요. 아카메가 벤다 에스데스. 어? 근데 뭔가 약간 남성스러운 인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목소리를 전혀 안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 지금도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러면 남성스럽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있어 확실히 그게. 그래서 애매하다. 야마다 안나. 어? 이쁜데? 아니 근데 뭔가 이게 미소녀들이 결국 다 비슷하게 생겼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이 실제로 얘랑 비슷하게 생긴 미소녀 엄청 많거든요. 근데 뭔가 정말 묘한 차이로 그게 갈려. 아름다움이. 인정하겠습니다. 야마다 안나. 뭔가 특유의 느낌이 있어. 호미 쇼코. 어, 이건 이쁜데? 이거는 뭔가 멋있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홉서의 법칙에 위배되고 있죠. 니시키기 치사토. 어? 이뻐! 확 왔어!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애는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게 묘하게 정말 어떤 차이가 만, 와, 어떤 차이가 만들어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쁘다. 합격. 스타레일도 전 토파즈가 완전 합격이었거든요. 노근본? 완전 근본 없는 상태에서 그냥 보자마자 합격이었어. 반디는 제 마음속에서 서사 부여되기 전까지는 합격이 아니었거든. 토파즈는 서사 부여되기 전에도 합격이었어. 뭔가 취향이 있나봐. 블러디 레나 밀리즈. 아, 이거 종맨님 최애캐 아닌가요? 종말맨님 최애캐로 알고 있는데 양보하겠습니다. 오사나이 유키. 약간 쎄한데요? 뭔가? 분위기가? 어, 이쁘다. 근데 뭔가 되게 사실적인 그림체야 보니까. 니세코의 마리카? 근데 사실 니세코의 그림체 자체가 되게 뭔가 통통 튀어서 저한테는 와닿지 않았어요. 그래서 애매하다. 사쿠라지마 마이. 사쿠라지마 마이. 법칙 위배. 센토 이스즈. 팬티보다 스타킹 먼저 입는 사람 아니었나? 약간 비슷한 계열이 있는 것 같아. 타카라다 리카. 느낌 있네? 어, 느낌이 있어. 근데 다 피규어밖에 없는데? 피규어밖에 없어서 말하기 힘드네. 이거 이쁘다. 얘 진짜 이쁘네요. 쿠로카와 아카네? 아, 쿠로카와 아카네 아는데. 이게 제가 미는 캐릭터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쿠로카와 아카네가 능력 발휘했을 때부터 반했지 처음부터 반하지 않았어요. 이쁘긴 해. 카스가노 소라. 순수 얼굴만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패스. 야마시로렌. 오, 느낌이 있어. 약간 인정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명확하게 뭔가 비교할 수 있는 그림체가 많지가 않네. 이쁘긴 하네. 근데 뭔가 비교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 치탄다 에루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얘는 진짜 그냥 쿄애니 빨이야. 얘 원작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빨간 약 너무 심해서 그냥 쿄애니 빨인 걸로 하겠습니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긴 한데 내가 빈과 완전 빠돌이거든요. 다바미 유메코. 솔직히 나 얘 때문에 봤어. 카게쿠로이 처음에 얘 때문에 봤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작가가 약간 이런 식으로 입술 묘사가 많이 들어가서 좀 짜쳐. 왜냐면 서브컬처에서는 절대 입술을 그려서는 안 되거든. 카게쿠로이는 나중에 트릭이 너무 억지여서 처음에 진짜 재밌었어. 카와카미 마이 합격. 이런 걸 말하는 거야. 나 그냥 보자마자 합격이야. 보자마자 느낌이 온 애들 있거든요. 진짜 그냥 이쁘네. 합격.
치하야후루의 아야세 치하야.
아야세 치하야. 안돼. 안돼. 어, 이건 이뻐. 근데 다들 이뻐. 이에이리 쇼코. 와, 너무 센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주술회전에서 마음에 드는 역캐 다 한 개도 없어요. 그냥 외모 고트라고 느끼는 역캐 없어요.
주술회전은 남캐 매력에 비해 여캐가 좀 달림.
합격. 얘는 진짜 합격. 나는 진짜 어릴 때 가영이 이누야샤 틀면 가영이 보는 맛에 살았어요. 금강은 나중에 금강 취향 됐고 처음에는 진짜 가영이 보고, 이누야샤가 그때 당시에 끈하게 그 시청률을 끌어올렸던 게 애들 다 이누야샤에 빠져들게 만든 게 여자애들은 셋쇼마루, 남자애들은 이누야샤 육 화쯤에 가영이가 목욕하거든요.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이런 거 또 나오나 싶어가지고 열심히 보다가 어느새 스토리에 빠져드는 그런 식의 유입이 있었거든. 그 정도로 정말 예쁜 캐릭터.
전 카라랑 산고가 제일 이뻤음.
산고가 진짜 미인이거든 사실. 사실 미력이 진짜 본 눈이 있어. 이게 약간 슈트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애매하게 볼 수 있어서 그런데 외모력은 사실 산고가 진짜 미쳤습니다. 산고도 인정. 근데 사실 그냥 이누야샤 그림체가 좋은 걸 수도 있어. 코난 장미. 장미가 아니라 하이바라. 하이바라 인정! 이뻐. 왜냐면 그 특유의 쿨 톤이 느껴지거든요. 코난 그림체가 호불호를 떠나서 하이바라 아이는 진짜 잘 뽑은 캐릭터예요. 봐봐. 와, 미모. 이게 진짜 이쁜 거야. 내가 볼 때는 하이바라 아이가 괜히 인기캐가 아니야. 이게 진짜 이쁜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 예전 시티팝 느낌 묻어나는 그때 그 시절 애니 작화가 좋았어. 베르무트도 인정이지. 베르무트. 근데 베르무트는 사실 안 되겠다. 미간 지금 보니까 미야비급이네.
십틀 픽 디즈니 오로라 공주.
뭐든지 포함입니다. 어? 합격. 이거 그냥 완전 합격인 게 님들아, 제가 인플레 고려한다 했죠. 이때 당시에 이 그림체 그냥 폭격김. 이때 당시 아마 지금 육십 대 할아버지들 어렸을 쯤일 텐데 디스플레이에 이런 게 떠다닌다? 그냥 폭격이야, 폭격. 인정합니다. 오로라 공주.
케로로 한별이. 한별이 좋아하는 애들 많았어. 진짜 이때 당시 이뻤거든요? 이때 당시 이쁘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이쁘지 않다.
미즈하라 치즈루도 이쁘지.
아까 했어. 제일 먼저 했어. 그러니까 내 취향은 얘가 그냥 순수 그림체, 아 이거 진짜 미친 것 같네. 진짜 이쁘긴 하다. 어, 얘도 이뻤어요. 애니 그림체 이쁘더라고. 뭔가 그 얼빵함이 느낌이 좋아. 근데 볼 때마다 또 달라지는 것 같다, 평가가. 이거 참 어렵다. 지금 보니까 진짜 어려워. 순수 외모력이라는 게 참 쉽지 않다, 지금 보니까. 역시 서사가 중요해. 왜냐면 서사가 진짜 중요한 게 나 얘 처음에 되게 고아한 미녀라고 생각했거든요. 기품 있는 아가씨라 생각했는데 개인적으로 순수 외모력 고트 토파즈. 왜냐? 근본이 전혀 없는데도 그냥 눈길을 끈다. 그건 이제 디자인에서 승부가 끝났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말도 안 돼, 외모. 그리고 카프카. 이게 순수 외모력이란 거야. 그 라이덴 쇼군. 개인적으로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브컬처계에서 디자인이 가슴 발도를 빼고 봐도 잘 뽑은 캐릭터야. 얘는 볼 때마다 예쁘긴 해요. 그리고 아 그래, 헤르타. 얘가 진짜 순수 외모력 고트. 얘 가까이서 줌 땡겨서 보세요. 존나 이뻐요, 헤르타. 얘는 렌더링 비율 일 점 오로 올리시고 그러면 더 맑게 보이거든요. 정말 예뻐요, 헤르타. 완매는 아니에요. 예쁘긴 한데 토파즈나 헤르타, 카프카를 봤을 때 같은 울림은 없어. 예쁜 건 맞는데 기본적으로 선주 캐릭터들이 약간 좀 비슷한 인상이 있어서. 잘생긴 캐요? 순수 잘생긴 캐? 일단 옛날에 제가 딱 태어나서 처음으로 잘생겼다고 생각한 캐릭터는 얘 진짜 잘생겼다고 생각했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와 멋있다 이 느낌이 딱 들었어. 다섯 살? 여섯 살? 이럴 때. 아 그리고 셋쇼마루. 그냥 순수 잘생김. 저 이누야샤는 아직도 안 된다고 봐. 그냥 처음부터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도. 이누야샤 아빠가 셋쇼마루한테 유산을 안 물려준 이유? 질투에서야. 셋쇼마루 이 새끼 그냥 태어나자마자 미친 alpha male인 거 딱 각이 나오니까 억울해. 아들한테 시기 질투. 셋쇼마루가 정말 고트죠. 제 인생에서 본 남캐 중에 거의 일 위일 듯? 제 느낌상. 그리고 순수 잘생김? 이타치. 그렇죠. 근데 요즘 보면 좀 달라요. 이게 약간 그 팔자주름 때문에 요즘 보면 다른데 당시에 개간지였어. 근데 내가 볼 때 얘는 얼굴보다도 당대 남자애들을 폭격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초딩들을 미치게 만드는 모든 요소를 다 갖추고 있어. 일단 탈주 닌자야. 여기에 이제 머리에 이거 탈주 닌자 싹 그어진 거 있죠? 이 느낌은 제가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우치하 일족을 전부 살해해버렸다. 그냥 초천재. 어릴 때부터 말도 안 되는 천재였어. 그리고 아마테라스, 츠쿠요미 같은 기술 자체가 너무 간지나고 기술 이름도 이뻐. 이게 중요한 게 요즘 괜히 아파트 이름 이쁘게 지은 줄 아세요? 올림픽 파크 포레, 메르시앙 레이크폴리스, 괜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름이 중요해. 만약 츠쿠요미가 아니라 환상의 똥차넣기 이런 거였으면은 전혀 느낌이 없었어. 츠쿠요미라는 이런 아름다운 그 어감이 만들어내는 그 기품, 아마테라스 같은 부드러운 어감이 만들어내는 그 기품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치하 이타치는 사실 순수 외모력보다 다른 조건들이 다 받쳐줘. 남자는 능력이다 이런 느낌 아닐까. 진짜 능력 때문에 멋있는 거예요.
아이젠 소스케? 근데 솔직히 잘생김으로 먹고 사는 사람은 아닙니다. 탈락. 이거 안 돼요. 역대급 임팩트인 거 맞는데 욘사마 느낌인 거 알겠어. 근데 솔직히 잘생 엄청 다른 캐릭터들을 잘생김으로 다 찢어버리는 급은 아니야. 얘도 솔직히 포스빨이야, 포스빨. 얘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을 미치게 만들기 때문에 잘생겨 보이는 거야. 야가미 라이토 잘생겼죠. 라이토도 외모력으로 먹고 살았던 캐릭이죠, 사실. 얘는 오히려 얼굴 개그가 많거든? 그러니까 얘가 진짜 미남인 이유가 뭐냐면 얼굴 개그가 진짜 많아요. 얼굴 막 그냥 뭉개버리는 그런 짤들이 많은데도 버텨. 그거 자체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아는 거야. 얼굴 막 써도 돼, 얘는. 막 써도 잘생겼어. 그러니까 진짜 잘생긴 거지. 아, 리바이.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저는 처음에 진격의 거인 나왔을 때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그렇게 잘생긴지 모르겠어. 아! 지금 보니까 알겠다. 얘 인기 있는 이유. 얘 방랑자 같이 생겼다. 지금 보니까 느낌이. 그 방랑자의 요소가 다 들어있네? 눈 크기만 좀 다르지 내가 볼 때 방랑자가 가진 모든 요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유희왕 카이바가 더 잘생긴 듯.
여자들이 좋아하는 뭔가 그게 있어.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요소가 있고 남자들한테는 어필이 안 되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카이바? 카이바 멋있긴 한데 유희왕 자체 그림체 때문에 좀 힘들어.
남캐는 최유기의 현장 선자.
카네키. 카네키는 인정할 만한데 얘도 중이병 빨이야. 사실 이거 보면 잘생긴 거 아니야. 일 화 얼굴 보면 잘생긴 건 아니에요. 그냥 순하게 그냥 애가 착해. 그냥 어. 진짜 순수 외모력 고트? 내가 볼 때 셋슈마루를 넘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요? 단항이 내가 볼 때 얘가 딱 그거야. 선주 서태웅이야. 느낌 자체를 그런 식으로 짠 것 같아. 지금 이거 여기 느낌 보면 검은 더벅머리에 날선 눈빛. 그래도 서태웅이 더 멋있는 것 같다.
가히리의 히바리 쿄야.
히바리큐야. 아, 그렇지. 나 예전에 게데프도 스킨으로 썼던 것 같은데? 아, 오레 쿄타로. 이것도 표현이 빠르긴 한데 근데 첫인상만 보고 얘 엄청 잘생겼다라고 하긴 좀 애매하다. 잘생긴 건 맞는데 셋슈마루를 찢는다. 그건 전혀 아니야. 히키가야치만. 나가라. 쾌걸근육맨. 진짜 남자답다. 남성 호르몬 미쳤다 진짜. <laughs> 입술 두꺼운 것 봐. 저게 인기 포인트 아닌가? 토리코. 저는 얘 그냥 정이 안 가요. 뭔가 존나 일진 같아. 그냥 생긴 게. 나 안, 토리코 일 화도 안 봤거든. 단 일 초도 안 봤는데 그냥 얘는 뭔가 정이 안 가. 존나 일진 같아. 생긴 게.
히무라 켄신은?
아, 히무라 켄신 멋있긴 하죠. 근데 멋있긴 해. 코난진. 은근 시청 포인트가 둘이 <laughs> 은근 케미 좋아. 아, 얘네 둘이 다니는 이유가 있어. 둘이 잘 맞아 진짜. <laughs> 일 화에서 둘이 <laughs> 롤러코스터 타는 거. <laughs> 아, 진짜 다치네 이거는. 세나 태오? 간지나긴 하네. 근데 셋슈마루 서태웅 이 라인은 그냥 너무 위험해. 그냥 저 라인이 가기가 좀 힘들어. 잔영의 비올레토. 개인적으로 진짜 잘 뽑은 캐릭터라 생각하거든. 아니, 얘는 사실 외모도 외모인데 스킬 쓰는 게 간지야. 스킬 쓰는 게. 이건 진짜 명작이야, 명작. 이 캐릭터는 개잘 뽑았어. 자, 아무튼간에 오늘 그냥 순수하게 서사 빼놓고 만화를 보기 전부터 게임을 하기 전부터 그 캐릭터의 스토리를 보기도 전에 그냥 순수 디자인만으로 잘생기고 예쁜 건 다 똑같잖아. 미소녀 미소년들이 넘쳐나는 이 서브컬처 세상에서 유독 뭔가 많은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캐릭터, 그런 디자인은 뭐가 있는지 알아봤는데 어, 시간 훅 가네. 재밌었습니다.